수영을 출발하는 방법 중에 물 밖에서 하는 법을 두려움 없이 사고가 나지 않게 단계적으로 배우기 위함입니다. 수영장 데크에 앉아 발바닥을 벽에 대고 유선형 자세를 합니다. 가슴을 무릎에 닿게 한다는 생각으로 허리를 숙이면서 손끝이 수면에 닿고 머리가 물속에 들어가면 벽을 차며 출발합니다. 물속에 들어갈 때까지 유선형 자세를 유지하고 지상에서 물속으로 상체가 잠기는 느낌에 중점을 두어 연습합니다. 닭싸움할 때 지지하는 발은 앞, 손으로 잡는 발은 뒤로 하여 앉고 앞의 발은 발가락으로 데크를 쥐고 뒤의 발은 뒤꿈치를 세웁니다. 가슴을 무릎에 닿게 하여 허리부터 손끝까지 수면과 평행하게 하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 손끝이 수면에 가깝게 내려가게 합니다. 손끝부터 입수가 되게 하고 양발은 지그시 펴주기만 하면서 머리가 잠기면 가슴을 펴는 웨이브를 합니다. 절대 점프를 하지 않게 유의하고 양발을 끝까지 펴지게 하며 수면에 가까이 밀고 들어가는 느낌으로 연습합니다. 이제 무릎 앉아 자세에서 무릎을 펴 일어난 자세입니다. 손끝을 골반까지 낮춰 상체를 수면과 평행하게 만들고 뒤의 발을 지탱하는 발의 무릎보다 높게 들어줍니다. T 모양을 고정하여 앞으로 기울여 손끝이 내려가고 발이 올라가게 해서 손끝부터 입수하여 머리가 잠기면 가슴을 펴는 웨이브를 합니다. 손끝이 수면에 들어가는 입수 지점은 자신의 키의 반 정도로 하고 지탱하는 발과 들어올리는 발 모두 곧게 폅니다. 자세가 높아져 두려움이 생긴 나머지 고개를 들지 않게 신경 쓰고 허리 높이에서 상체, 하체가 수중으로 들어가는 무게감을 느끼며 집중해서 머리가 잠기자마자 가슴으로 펴는 웨이브를 하세요. 지상에서 앞의 발로 깽깽이를 연습합니다. 이전 단계처럼 T자 모양을 유지하는 것까지는 동일하게 하고 손이 내려가면서 무릎을 구부렸다가 손이 무릎 위치까지 내려오면 점프를 하고 들고 있던 뒷발한테 뛰는 발이 올라가 다리를 붙여줍니다. 손끝이 수면에 들어가는 위치는 자신의 키 정도이고 자세를 잡고 뛸 때에는 앞을 볼 수 없으므로 상체를 숙이기 전에 위치를 확인해두고 스타트를 합니다. 상체 자세를 잡고 양 무릎을 구부려 놓습니다. 상체를 기울여 손끝이 내려가게 하고 손끝이 무릎 높이까지 내려오면 양발을 띄워줍니다. 양발 끝은 엉덩이 높이까지 들어주어 몸이 일직선이 되게 만듭니다. 엇갈려 놓았던 발을 평행하게 두고 자세를 잡습니다. 상체를 기울여 손끝이 무릎 높이까지 내려가면 양발을 뛰어 발끝이 엉덩이 높이까지 가게 하여 입수합니다. 점프 스타트를 자가 진단하는 법은 자신의 발끝이 공중에 떠 있는 게 보이면 잘된 자세입니다. 공중에 발끝이 보이려면 턱을 당겨 유선형 자세를 해야 하고 무릎을 곧게 펴고 있어야 보이기 때문입니다.